점점 병들어가는 건축 설계업계가 안타깝습니다. 워라밸도 문제고 경제 상황, 수주, 살아남으려 제살 깎아먹는 식의 설계업계 상황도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일 년과 이 년 내에 건축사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사무소에 직원 채용 계획은 있으십니까? 이런 질문을 했는데요. 마지막 질문이 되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건축 설계업의 전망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현재 이관용 건축학교에서는 멤버십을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 기본 지식이나 건축 실무 지식을 공부하시려면 멤버십을 가입해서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도 이제 마지막 주로 접어들었습니다. 다음 달이면은 십이월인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마지막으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건축사업계에 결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리고 또 향후 경기 전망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두셨는데요. 오늘 리얼한 댓글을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현장에서 어떤 목소리가 있는지 그 내용을 생생하게 같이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건축사 결산 설문조사인데요. 유튜브 이관용 건축학교에서 실시했습니다. 설문조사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이십삼일 대략 한 팔 일에서 구 일 정도로 실시했는데요. 대략 질문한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영은 어떠했는지, 또 향후 경기 전망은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또 경기 침체에 대한 대응 방법과 건축 경기 침체 요인, 그리고 설계비는 적절한지, 그리고 현재 운영하고 있는 건축사 사무소의 직원 채용 계획은 있는지, 그리고 또 앞으로 건축 설계업의 전망을 여러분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조사는 유튜브 익명 설문조사이고요. 대략 이백 명에서 칠백 명 정도가 설문조사에 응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건축사 사무소 운영은 어떠했는지 이런 질문을 했는데요. 이십오 년도 경기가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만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사무소의 운영이 어떠한지 질문했습니다. 여기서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매우 안 좋아졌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보다 매우 안 좋아졌다 부분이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많은 회사가 올해는 정말 어려운 시기를 보냈다, 이런 답변을 하셨고요. 이천이십사 년보다 조금 안 좋아졌다, 이 부분이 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작년보다 안 좋아진 사무소가 무려 칠십팔 퍼센트로 상당히 많은 사무소가 올해 경기가 너무나 안 좋았다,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비슷하다 십이 퍼센트, 그리고 작년보다 더 좋아졌다, 조금이라도 좋아졌다, 이 부분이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보시면은 건축사 사무소의 양극화가 상당히 크게 진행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건축과 부동산, 건설 경기가 하락세로 접어들어서 사 년째 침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침체가 단기성 발작인지 아니면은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더 악화될지 향후 건축 경기 전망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 경기가 상당히 어려운데요. 이 경기가 단기성일지 아니면은 장기적으로 갈지 여러분에게 질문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 답변을 보시면은 상당 기간 사 년 이상, 그러니까 장기적인 침체가 이어질 것이다가 사십삼 퍼센트로 많은 분들이 사 년 이상 침체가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내다봤고요. 심상치가 않다. 일본처럼 삼십 년 이상 최장기 침체로 갈 것이다. 이 답변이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사 년 이상의 장기 침체가 무려 칠십오 퍼센트의 건축사분들이 장기 전망을 어둡게 보고 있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현재 침체는 단기적인 조정이다. 그리고 곧 가파르게 회복세로 전환될 것이다. 사 퍼센트만이 이러한 단기적인 조정으로 살펴봤고요. 침체는 당분간 지속되겠지만 이, 삼 년 내에 점진적으로 완만한 개선세를 보일 것이다. 이 부분이 이십 퍼센트로 봤기 때문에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조만간 경기가 회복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요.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장기 침체로 들어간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경기 침체가 장기적으로 갈 것을 대비해서 단단히 준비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심각하게 우려하는 부분이 뭐냐? 일본처럼, 일본처럼 장기 침체로 가지 않을까? 이 부분이 상당히 우려가 큰데요. 무려 삼십이 퍼센트가 일본과 같은 상황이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건축사 사무소 체감 경기 악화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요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건축 설계 같은 경우는 부동산 경기라든가 건설 경기라든가 전반적으로 다른 산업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건축사 사무소가 경기를 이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요인들이 워낙 크기 때문에요. 어떠한 요인들이 건축사 사무소 경기 악화를 유발했는지 그 요인을 좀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답변이 많이 나온 부분이 바로 건설공사비의 급등입니다. 원자재와 인건비 그리고 건설공사비가 급등했고 이에 따라서 사업성이 악화됐다. 이 답변이 무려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오십일 퍼센트. 대답의 오십 퍼센트가 공사비 급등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질문은 무려 사백 명 넘게 답변을 했는데요. 그만큼 공사비 급등이 건축사 사무소의 체감 경기도 악화시켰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답변이 부동산 시장이 위축됐다. 무려 이십육 퍼센트가 부동산 시장과 상당히 연관 깊게 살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규제 정책 강화, 부동산 세금이라든가 주택사업 등 정부의 규제 강화가 십삼 퍼센트, 그리고 고금리로 인해서 사업주의 자금 조달 어려움이 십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를 보면은 땅값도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또 부동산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거기에 덮쳐서 공사비까지 급등을 했기 때문에 현재 경기가 악화된 부분은 바로 공사비 급등이 가장 큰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인데요. 최근 이, 삼 년 경기 침체에 대응하기 위해서 귀하의 사무소가 가장 중점을 두고 추진하는 전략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최근에 지금 경기 침체가 된 게 사 년 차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경기 침체에 따라서 사무소의 경영 전략, 어떠한 부분을 가장 우선하게 두고 있는지 이 질문했습니다. 가장 많은 답변이 직원 감원 및 운영 비용을 절감하는 부분인데요. 무려 오십이 퍼센트가 직원을 내보내고 있고 운영 비용을 절감하고 있다. 그래서 올 초에도 많은 사무소가 직원을 감축시켰습니다만은 이천이십육 년도도 똑같은 상황이 발생되지 않을까 상당히 걱정이 큽니다. 두 번째는 리모델링 증축이나 대수선, 용도 변경, 또 인테리어 등 소규모 사업을 확대했다. 말 그대로 신축 사업이 워낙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 외의 일들, 그러니까 리모델링이나 대수선, 용도 변경 이러한 사업으로 확대한 부분이 이십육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신축만 보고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업무까지 추진을 해서 생존을 위해서 사무소를 경영해야 된다. 이런 답변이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공공현상설계 준비와 응모 확대한 부분이다. 그래서 올해도 공공현상설계의 응모율이 상당히 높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간 경기가 죽었기 때문에 공모 현상으로 많이 들어갔는데 경쟁률이 뭐 백 대 일, 구십 대 일 이렇게 거의 뭐 로또 수준에 맞는 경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요. 정말 너무나 어려운 공모 현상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부동산 사무소라든가 온라인 등 회사 홍보 및 영업활동을 강화하고 있다. 또 기획설계 등을 강화시켜서 영업에 많은 중점을 두고 있다는 부분이 칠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인데요. 최근에 공사비 및 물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민간 건축 설계 용역 대가, 그러니까 설계비죠. 설계비가 적정 수준으로 현실화되고 있다고 체감하십니까? 이백칠십삼 명이 투표를 했는데요. 이 설계비 문제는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설계비에 관련된 특집을 내보냈습니다만은 여기에서도 똑같은 답변이 나온 것 같습니다. 민간 설계비는 이십 년 전과 똑같다. 이 부분이 무려 오십 퍼센트의 답변이 현재 민간 설계비가 이십 년 전하고 똑같다는 부분을 답변했기 때문에 이 상황은 매우 심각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현재 물가도 너무 많이 올랐고 계속해서 현재까지 물가 상승률이 이 내지 삼 퍼센트 꾸준하게 올랐습니다만은 설계비를 이십 년 전과 똑같다고 느낀다면은 정말 건축업계가 너무나 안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는 부분에 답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부분이 과다 경쟁으로 설계 대가가 더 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올해 경기가 너무나 안 좋았기 때문에 설계비 부분도 더 깎아서 제살 깎아먹기 경쟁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는 부분을 답변했기 때문에 과다 경쟁에서 설계비가 더욱더 떨어지고 있는 부분이 더 심각한 부분이 아닌가, 이 부분이 무려 삼십 퍼센트가 답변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팔십 퍼센트 부분은 현재 민간 설계비가 현실화가 아니다, 이렇게 답변하고 있고요. 점진적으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칠 퍼센트만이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오 년 전 기준으로 본다면 많이 올랐다라고 체감하시는 분이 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건축사 사무소의 양극화를 명확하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은 직원 채용에 관련된 질문을 했는데요. 앞으로 일 년과 이 년 내에 건축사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사무소에 직원 채용 계획은 있으십니까? 이런 질문을 했는데요. 직원 채용 계획이 전혀 없다라고 답변한 부분이 무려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칠십이 퍼센트. 그래서 앞으로 직원 채용 계획은 전혀 없다. 이 부분이 매우 심각한데요. 신입사원들이 갈 곳이 없습니다. 갈 곳이 없어. 최근에 신입사원의 채용의 이 트렌드를 보면은요, 이 년, 삼 년까지 재수하는 경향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전하고는 너무나 다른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많은 신입사원이 대형 사무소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대형 사무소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년, 삼 년 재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요즘 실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예전과는 너무나 다른 풍경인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도 보시다시피 많은 건축사 사무소가 직원 채용 계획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더욱 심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력직, 삼 년 이상 경력직의 채용 계획은 있다. 이 부분은 십이 퍼센트가 나왔고요. 신입사원은 채용하고 싶다. 이 내용이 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신입사원 같은 경우는 정말 일자리 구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답변 하나 보시면은 직원을 뽑고 싶어도 사람을 구할 수가 없다는 이 답변이 무려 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열 곳 회사에서 한 곳은 직원을 뽑고 싶어도, 뽑고 싶어도 사람을 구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지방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되는데요. 지방의 소도시라든가 지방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건축학과 졸업생이 서울로 다 올라오기 때문에 지방에서는 정말 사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것 같습니다. 저도 최근에 지방에서 특강이 있어서 갔었는데요. 거기 건축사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직원을 뽑고 싶어도 사람이 없다. 지원하는 사람이 없다. 이러한 직원 채용의 심각한 문제를 말하고 있는데 정말 지방의 소도시 같은 부분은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이 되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건축 설계업의 전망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지금 경기 침체가 사 년 차로 들어갔기 때문에 너무나 어려운 경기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말 이러한 상황에서 건축 설계업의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이러한 질문을 했는데요. 여기서 답변을 보시면은 건축 설계업도 초양극화로 간다. 대형 건축사 사무소만 살아남을 것이다. 이 답변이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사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모든 산업이 지금 다 초양극화로 하고 있는데 건축 설계업도 똑같다. 특히 대형 건축사 사무소만 살아남을 것이다 라고 전망하는 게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 답변은 건축 설계는 이제 사양산업이다. 끝났다고 본다. 이 답변이 이십칠 퍼센트인데요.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가 건축 설계 산업이 사양산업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사회구조를 보시면은 고령화, 또 민간경제 악화, 또 각종 규제들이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건축이나 건설업계는 너무나 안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해서 건축 설계도 사양산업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건축사 역량에 따라서 사무소는 발전할 수 있다. 그리고 사무소의 운영은 건축사의 역량 문제이지 개인이 노력하면 충분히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부분이 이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건축사 역량이 매우 중요한 내용을 답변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은 그래도 현상 유지할 것 같고 지방은 더 어려울 것이다. 지금 부동산 경기라든가 건설 경기를 보면은 수도권 같은 경우는 조금 일어나고 있습니다만은 지방은 너무나 안 좋은 상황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건축 설계업도 수도권은 조금 유지할 것 같습니다만은 지방은 더욱더 안 좋아질 것이다. 이런 답변이 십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이 답변을 보시면은 정말 건축 설계업이 초양극화로 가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구독자분들의 댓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설문조사마다 댓글을 좀 남겨두셨는데요. 이 내용은 정말 현장의 가장 리얼한 목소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댓글을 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을 보시면은 건설사뿐만 아니라 설계사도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대형 설계사는 여전히 손이 모자랄 정도로 바쁩니다. 설계사무소의 대부분인 특화되지 않은 소규모 사무소와 지방의 영세한 사무소들은 정권이 바뀌어도 살아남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이게 대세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정말 건축사무소의 초양극화, 대형 사무소, 지방의 사정, 이 내용을 적나라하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점점 병들어가는 건축 설계업계가 안타깝습니다. 워라밸도 문제고 경제 상황, 수주, 살아남으려 제살 깎아먹는 식의 설계업계 상황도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건축을 생각하는 국민들의 인식도 안 좋고요. 나아지는 게 전혀 없어 보입니다. 정말 암울한 댓글을 남겨두셨습니다. 다음은 건축학과 졸업생인 걸로 판단이 되는데요. 건축학도가 취업하는데 너무나 우울하고 힘듭니다. 정말 우울하고 힘듭니다. 이런 답변을 남겨주셨는데 정말 신입사원 같은 경우는 올해 취업하기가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경기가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도도 그렇게 썩 좋아질 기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하고 유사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다음 댓글을 보시면은 이 와중에 국가에서는 건축 규제, 에너지 강화, 산재로 말도 안 되는 건설사 죽이기로 건설 경기 죽이기에 가속도가 붙이고 있다.
그리고 게다가 환율이 폭등하고 있고 돈 풀어서 물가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보면은 건축 경기가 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오히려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암울한 댓글을 남겨두셨는데요. 지금 환율을 보시면은 천사백칠십 원까지 올라갔고요. 올해 천오백 원까지 올라간다는 정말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러다가 외환위기가 또 발생하지 않을까 정말 걱정이 큽니다. 문제는 환율이 너무나 많이 폭등하고 있다는 부분을 지적하셨고요. 아이를 안 낳는데 무슨 건축이 있겠습니까? 나라 경제가 축소되면서 점차적으로 건축 경기도 죽는 겁니다. 진짜 노인층 늘어나면서 의료나 제약 쪽이 계속 시장이 커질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고령화 사회에서 건축이 좋아질 기미가 없다, 이런 답변을 하셨습니다. 다음 댓글은 상당히 긴 댓글을 남겨두셨는데요. 현재는 인건비 상승에 의한 고분양가 적응기 같습니다. 또 분양가도 상당히 높아졌고요. 또 공급의 문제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건설업계도 피씨공법을 적극적으로 쓰든지 인건비를 낮출 방안을 찾아야 된다, 이런 답변을 남겨두셨고요. 어느 정부든 간에 부동산 경기가 너무 높아도 문제고 낮아도 도움이 안 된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저는 이 년 정도 되면은 건설 경기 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도 대출 풀면 난리 납니다. 금리 인하까지 하면은 수요는 많이 대기하고 있고 서울 강남의 토지허가제가 잠깐 풀었다고 들썩이는 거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년 정도 되면은 건설 경기가 조금 살아나지 않을까, 이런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자영업자 오프라인 매장에서 소비하는 게 줄수록 건물 신축도 줄고 건설사도 줄고 점점 선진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형만 살아남게 되지 않을까요? 온라인에 다 잡아먹히는 것처럼 대형만 살아남을 것으로 보고 있다, 이런 답변을 하셨고요. 다음 댓글을 보시면은 건축사는 희소가치가 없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만드는 것 좋아하고 자로 그리는 것 좋아해서 건축 설계를 했고 사무실을 오픈했는데요. 정말 너무나 안 좋다. 설계직은 취미로 아니면은 투잡 중 하나의 직업으로 해야겠습니다. 정말 암울한 답변을 남겨두셨습니다. 현장에서는 그만큼 어렵다는 내용을 이런 적나라하게 댓글로 남겨주신 것 같습니다. 전문화되고 다양하게 급변하는 시대에 적응할 수 있도록 자기개발과 노력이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개발, 특히 에이아이 시대에서 얼마나 우리가 빨리 적응해야 될지, 또 자기개발을 많이 해야 될지 이런 내용을 댓글 남겨두셨습니다. 다음 댓글도 상당히 길게 남겨두셨는데요. 심각한 덤핑 수주와 더 심각한 서비스 정신. 협회에서 아무리 새로운 먹거리를 개발해도 못 먹고 서비스하고 있다. 해체 신고라든가 건축물 관리계획, 한국건축규정 체크리스트, 노후건축물 리모델링 감리 등 이러한 일거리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제대로 못 찾고 있다. 이런 답변을 하신 것 같고요.
또 서로 못 잡아먹어서 난리인 일부 사용승인 업무대행자, 이런 비판도 하셨습니다. 일단 건축사협회를 중심으로 건축사들끼리 먼저 똘똘 뭉쳐야 하는데 그게 불가능해 보입니다. 의사랑 비교를 하시는데 의사랑 비교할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답변을 남겨주셨고요. 그리고 협회에서 의무가입을 추진했는데 뭔가 바뀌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별로 없는 것 같다. 이런 답변을 하셨고요. 정말 아쉬운 부분이라고 답변을 남겨주셨습니다. 점점 일 인 건축사 사무소의 설 자리가 없어지고 일 인 건축사 사무소를 탈출을 고려하고 있지만 쉽지는 않다. 그리고 최소 건축사보 두 명을 보유해야 건축물 관리 점검이 가능하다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길게 댓글을 남겨두셨는데요. 자기개발과 노력으로 상황을 모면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이 다양한 툴과 장비 면에서도 대형 설계사의 확장성과 자본력을 따라갈 수 없으니 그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다. 그래서 소규모 사무소와 대형 사무소의 자본력, 확장성 이 내용을 정확하게 짚으신 것 같습니다. 설계비를 받으면 뭐가 남아야 재투자를 하고 인력을 늘려가는데 현실은 본전치기도 안 되는 상황에서 수준은 메말라 버렸으니 확장은커녕 운영조차 어려운 상황에 데리고 있던 인력들 또한 정리하게 되거나 스스로들 다른 시장으로 활로를 찾아 나서고 있다. 이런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건축 설계나 자격 자체가 내수 시장으로 국한되고 그 내수 규모가 너무나 적은 만큼 자격 수요를 제한하거나 대형 설계사에 대한 수요 집중을 통제 없이 순수 자유경쟁으로 간다면 건축 설계 본연의 업무에 이상적인 미래가 없습니다. 향후 신규 인적 유입도 사라질 것입니다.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정말 대한민국의 내수 시장은 너무나 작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시장이 어려우면 많은 분들이 힘든데요. 정말 해외로 나가야 되는데 이 해외로 진출하는 것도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현재 내수 시장이 죽게 되고 건축사 사무소는 계속해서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자격 수요 제한이라든가 이런 문제들이 서서히 하나둘씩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댓글인데요. 의사들은 대학 정원 등 공급 관리가 철저한데 건축사는 공급 관리가 안 하고 있습니다. 건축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직업이 되었고 건축사협회는 하는 일도 없어 보이는데 회비는 왜 그리 비싼지 이런 비판을 남겨주셨습니다. 정말 의사업계는 대학에서 정원을 결정을 하고 공급을 관리하고 있는데요. 그 외의 직업들은 이 공급 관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변호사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은 부분이 시장에 지금 나오고 있고요. 건축사라든가 회계사라든가 다른 전문 직종 같은 경우는 배출 인력을 관리 안 하기 때문에 많은 전문 인력들이 나오고 있고요. 예전처럼 전문 인력이 시장에서 메리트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은 전문 인력이 과다하게 나오고 있어서 정말 제살 깎아먹기 경쟁이라든가 초양극화의 경쟁 사회로 가고 있는 그런 내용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문조사와 댓글을 잘 살펴봤습니다. 어려운 시기 이천이십오 년도 잘 버티신 건축사 사무소 대표를 비롯해서 건축사 실무자 모든 분들 고생이 정말 많았습니다. 연말연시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육 년도 잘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정말 뭐라 해도 각자 도생의 시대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도 각자 도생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이관용 건축학교에서는 멤버십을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 기본 지식이나 건축 실무 지식을 공부하시려면 멤버십을 가입해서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